아, 혼자
아니 왜 EMP 언제 가 지가 오른쪽에 내 제하는데 이 새끼들아.
헨발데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
아, 안녕하세요.
적팀에 그 윤호인가 그분이 있네.
2, 1.
파이팅.
아, 오늘 근데 피지컬이 별로라서 좀 약간 부족할 거예요. 맥크리 온다.
그래. 이봐. 방벽. 야, 메르시 살리잖아.
메르시 잘 붙었다.
메르시 필, 메르시 필. 방벽 깨져요. 라인 힐 줘야 돼.
총알 좀, 총알 좀, 총알 좀.
제발.
아이고.
잘하네.
앞에 갔어.
좆됐다. 나 죽는다. 와, 야. 위치란 게 왜 저따 던져놓고 갔냐 이거? 돌았나? 저 뭐야 저거 어떡하니? 에라. 예. 게임 터졌다.
공수가 해보자. 자,
가보세요.
헤어 좀 자리야.
총알 좀, 총알 좀, 총알 좀.
앞에.
아, 디바 메카, 디바 메카 필. 송하나, 송하나 먼저 봐요. EMP.
트레, 트레. 메르시.
뭐야?
솔저 어디 있어? 솔저 살아났나?
나이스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위치 변환 완료.
솔로 한 판 하고 있어? 금방 끝날 것 같기도 하다. 얘 좀 앞으로 와봐. 라인 형, 내가 했던
아, 우리 없어, 우리 없어, 우리 없어, 몇 명 없어. 앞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앞으로 가면 안 되지.
방벽 채우게.
아, 분쇄 한번 찍어도 돼? 찍어도 돼?
한번 가야 돼.
홍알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홍 된다?
총알 좀, 총알 좀.
아,
야야, 나 내려와, 내려와.
파이팅.
그래, 캠 뺐어.
위에 야타, 왼쪽 위에 야타, 왼쪽 위에 야타.
난 갈래.
메시 안에 다 있어, 안에 다 있어, 여기 안에 다 있어, 얘들아.
아, 나 빼봐.
아니 도와줘야 돼 이거. 아니
아니 빼봐. 너가 혼자 앞인데 어떻게 도와줘?
자량이 에너지 몇이에요?
94요.
뭐야?
좆됐다. 아, 이거 궁 많은데, 야, 궁각복에 안 죽어야 되는데 우리 궁 졸라 많은데 존나 아깝. 궁 쓰세요, 형님들.
그냥 쌈 싸 먹으면 되는 거였잖아.
좆됐다. 자탄. 와, 이거 물리는 거 개반데 리얼.
정면에서 때리는 것도 좀 생각했어야 돼.
안녕.
냉동탄 돌았나? 이게 이 한타를 지네. 궁 5개인데 미친. 솜브라가 있을 때 50은 다르거든요. 어쩔 수 없다. 예.
항상 backdoor는
어쩔 수.
내 앞에 디바랑 맥크리 얘 먹지?
모르겠는데.
싹 다, 야, 개질벤.
야, 그러면 박아도
또 있어.
맥클 저 밑에 조져.
되냐고 물어볼 때 궁 박으라고 말을 하든가 말도 안 해놓고 왜 나한테 개지랄이야.
난 신경 쓰지 마.
그니깐요. 예.
아, 됐다. 그래, 미안.
알았어. 그만 싸워, 그만 싸워, 그만 싸워.
EMP 있으니깐요. 가자. EMP EMP 있으니까 가자고요.
어.
이 새끼들아 좀 제발요 형님들.
라인아 내려가자 이번에. 뭉치러 가자.
얘라 이 새끼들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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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체력 없어.
예.
빨리 가줘.
제가 필.
맥클 한번 더 조지세요 이 새끼.
죽은 거 못 잡아?
사람 혼자 앞이야.
그치?
1조.
너
아, 가베?
트레 뒤에.
깨우지 마.
내 최대 왜 안 하고 이제 공했다.
근데 공 없어. 좀 전에 바꿨어.
예. 따라라라라따따. 오늘 은둥 고슬 컨셉임. 예. 소통을 안 하면은 솜브라 과연 쉬운 건가? 예, 좆됐고요.
아, 제발.
예.
가만히 있지. 왜 뒤로 계속 오는 거야?
아니 그 방벽에 붙어서 떼려고 했지 나는.
지졌고요. 좆됐다. 리스폰 다 꼬인다.
그래, 까비? 가자.
아, 오늘 컨셉 하나 붙이면 되겠다.
이쪽 가자, 그냥.
에디슨 컨셉. 좆도 못하는데 마이크 안 쓰는 컨셉. 리얼.
이따가 필요할지도
으악!
겐지 반.
나이스. 트레 킹 빠짐.
꼈지?
초월하고 다 뺐어.
다 뒤졌다. 좆됐다. 다 뺐는데 우리 팀 2명 빠졌네.
겐지 개피.
그래, 없고, 나 천천히 하자.
겐지 해킹. 내가 비벼드릴게요. 아, 케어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이거 빼야겠다.
야 메이 뭐야?
놀랐어? Mucho mejor.
천천히 와봐.
나이스. 오, 메이.
비볐거든?
제가 그다음 비빌게요. 야, 이 미친놈이 잘못 샀고요.
메이 완전히.
붙어주세요.
상대 리스폰 때도
후후.
야, 3명 다 짤, 3명 다 짤.
뭐 어디 갔어 얘?
아, 송하나
어디 갔어 얘?
카운트 들어간다.
나이스.
어, 씨발, 힘들었다.
발명왕 에디슨이 있다면은 저는 발명왕 조티슨 할게요. 오케이.
금방 올게. 나 보고 싶었어?
백도 조심.
1등 했으니까. 걔 근데 그거 리얼 허세
근데 붙게 루시우가
야, 오케이.
아님 잘함. 좆됐다. 예.
제발 왜 그러는 거야, 뉴코드 형.
뉴코드 때문에 비빈 거 아이가 이거? 아닌가?
그러니까 왜 메이에
개피인 거야 우리가
왜 안 치지가 이거 씨 못 쳤어요. 형님이 가둬가지고요.
트레 잡으면 나왔다. 게임 끝나.
쟤네 초월 썼죠?
욕하지 말고.
아 이거
오케이, 이거 내가 걸어줘야 돼 이거.
EMP 가자, 이번 턴에.
어, 잔다.
오늘도 트레 잡
하나, 둘, 셋.
해나 두셋이 아니고 야 해킹하고 잡아 이 새끼야.
야 석양 숨어줘 숨어줘 못 막아줘. 아니 못
아,
아, 저 충타
막아준다고.
다 막았다고.
중이라서요. 야 이거 오면 간다.
야, 살린다, 살린다, 메르시 살린다.
좆됐다. 다 뒤졌다.
야, 맥크리 필.
이 상놈 새끼들아.
EMP 왜 안 가지? 아, 혼자
아니 왜 EMP
EMP 안 갈
아니,
언제 가지가 오른쪽에 내 제하는데 이 새끼들아.
EMP 갈 줄 알았어.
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.
나도. 아, 메이 공 썼나?
아, 빨공.
예.
야 이거 마이크 킴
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.
겐지.
오늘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. 마이크를 안 하면 솜브라 어떻게 되는지 답답해
디바 낙사.
나이스.
뒤집니다. 겐지 해킹 못했다.
겐지 개피.
겐지.
좆됐다.
겐지 스킬 다 빠졌어, 지금.
겐지 해킹. 어왜 해킹이 안 되냐. 나 여기서 다 누웠. 가자.
메르시 가.
멜 조직이 쌤 빼자 빼자 빼자.
못 잡아, 못 잡아. 무리하지 말자.
예.
안에 트레. 왼쪽 통 안에.
오케이,
오늘 근데 에임이 컹 세가지고 좀 많이 힘드네요.
잡을 수 있나?
오, 공중전.
상대 용검 오겠, 어? 용검 오겠지?
밑에 있잖아.
어, 카운터 칠게요.
훨씬 낫네.
일단 놓고 가야겠다.
후관자이즈 탱커들 좀만.
저기 뭐 들켜도 어차피 먹고 살아야겠다. 얘네 근데 초월이 올 것 같은.
나 여기 있어.
우리 안 하면
나이스 베타.
아,
아!
겐지 반피.
빈 껍데기 캐킹해버렸다. 됐다.
예, 정면 석양.
겐지 필, 힐벤에 필. 못 막아줘요.
트래필, 트래필 제발.
뒤에 트레.
역행까지. 겐지필.
겐지 필.
맥크레
디바이킹.
디바 깨우지 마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디바 필.
해킹한 거 날릴게.
메르시 필, 메르시 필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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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메르시 필. 그 다음에 겐지 조질샘.
컷. 통 하나 날릴게.
겐지 필.
꺼지샘 꺼지샘 새끼들아. 나이스.
아따!
예.
나이스.
아, 분통 터지네.
0대 1. 공수 변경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예, 정크랫이다.
예.
이따가 필요할
와, 전봇대 맞추는 에임 지렸다.
정크래.
아, 우리 루시 부조화야. 좀만 기다려줘. 됐다.
왼쪽 정크래, 왼쪽 방.
트래킹.
컷. 왼쪽에 뭐 하나 더 있어.
Nice.
다 컷.
라인
Let's get it.
왼쪽으로 가자.
앞으로 와봐.
최고가.
다 쳤어. 야타. 나이스 겐지. 겐지형 따라가줄게. 다 죽었다.
컷.
야, 호구 잔다.
호그 돈다. 우리 안 왔죠?
최고인가? 하나, 둘, 셋.
금방 올게.
봉봉봉, 봉봉봉 한 대만 더. 빠지다 이속 줄게.
있어봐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정크 필인데. 아니?
여기 루시 화물만.
오, 그랩 없지. 지하에 호그 있어, 얘들아.
아야.
위치 변환 완료.
화물만 계속 밀어. 아, 화물 왜 여기 있어?
방벽 없다.
아, 이제 열렸구나.
빼봐, 라인아. 방벽 줄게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그래, 필. 1조.
우리 EMP 슬슬 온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
EMP만 쓰고 안 되면은 뽕검 써요. 강의.
아, 그러세요?
뽕겐지.
그래, 필.
넣었는데?
맥크리 쟤 뭐 자신 있나? 왜 저래 깝치냐? 트래킹 가지고.
EMP 가볼래?
아니야.
안돼
석양, 숨어줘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,
안돼 안돼.
숨어줘, 숨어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있어.
우리 아나부대 거기다가.
못 막아, 못 막아, 못
도와줘, 석양이어서.
에이, 정크래. 필. 다운. 1조.
이속 줄게.
곧 올게.
아나 없는데 뽕검.
아빠가
왼쪽에 트래킹 우리.
트래킹. 야, 트랙, 역행.
아, 못 잘라?
트랙 지하에 뒤에, 얘들아. 다른 팀 있는데.
하나 가는 중, 하나 가는 중.
역행 없게.
방금 근데 EMP 에바였어요.
뒤에 트랩 나와요.
만약 거기서 초월 있었다. 카운터입니다.
금방 올게. 깨온다.
얘 트레 있다. 트레 개피.
어!
아, 너무 앞이야.
모두 함께
파부얌!
어, 라인 방벽 줄래 했는데.
좆됐다.
까비?
이거 루시우 앞에 안 갔어도 되는 건데.
까비.
그냥 이속.
빼자.
야.
야, 저서 막히네.
누구나 실수를 하지.
4분 남았는데. 어떻게든 해서 하면 되겠다. 쟤네 조합이 병신이라서 EMP 채우면 되겠다, 이거는.
안녕.
누가 저 화물을 옮겨야 돼.
그냥 겐지 뽕 주자.
트래킹.
트래킹.
그거
트렌드 봐.
사용 안 될 텐데. 왼쪽에 트랙.
까지.
마지막 일단 다 써서 오른쪽 맥크리 잡아주고.
타이어 뒤에 한 대만. 킬.
어.
오케이.
맥크리 때리기 공. 아, 끝났네.
이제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영택 씨. 네. 확실히 본인이 저처럼 저도 오늘 뭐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. 솜브라가 진짜로 자기는 에임이 거의 미치지 않은 이상은 마이크를 켜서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무조건. 예, 좋아도 해야 되고. EMP 호응을 이게 텔레파시고 아니고 무슨 뭐 같은 팀 합숙을 하는 팀도 만약에 마이크를 끄고 EMP를 하면 호응이 안 되는 정도로 마이크를 써야 돼. 솜브라는. 그래야 좋은 것 같아요. 예. 마이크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. 솜브라는. 이 점수 왜 이래 높아졌지 이거? 마스터였는데.
구독 눌렀어?